이 사람들이 모두 믿음을 통하여 좋은 평판을 얻었으나 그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어떤 좋은 것을 예비하사 우리가 아니고서는 그들이 온전케 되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1장 39절에서 40절. 그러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다고 말하는 언약주의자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벨이나 에녹이나 노아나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모세는 다 믿음이 있었지 않았느냐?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 여겨졌고 다윗도 죄악들이 용서되고 가려졌지 않았느냐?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구약 성도들의 믿음은 온전하지 못하고 불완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이지만 그리스도의 신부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갈을 취한 것에 대해 용서받았지만 그 대신에 자신의 첫 아들인 이스마엘과 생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4장 7절은 죄가 가려졌다고 말했지 죄가 제거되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와 간음죄에 대해 용서를 받았지만 자기 아들들이 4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이전에는 죄들이 제거되지 않았으며 죄를 제거하신 분은 십자가를 통해 죄들을 담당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